올 한해 음악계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K-팝 스타 가운데 한 팀 슈퍼주니어가 있는데요. K-팝이 해외에서 인기를 끄는 이유로 에스엔에스를 꼽으면서 활용법을 직접 공개했습니다. 슈퍼주니어가 본 해외 팬들의 반응과 앞으로의 활동 계획 들어보시죠.
지금 하고 있는 멤버들의 팔로우 수를 합하면 육백만이 넘거든요. 그 숫자만으로도 굉장히 영향력이 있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그 글 하나로 통해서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 있는 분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 파급력에 대해 다시 한번 실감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월드 투어를 또 이제 하고 있는데요. 세계 각국에서 오빠 우리나라는 언제 올 거예요? 여긴 언제 올 거예요? 막 얘기도 참 많이 오고요. 아직은 좀 서툴긴 하지만 한국말로 여기 보시면 화이팅 여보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은 너무 감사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네.
뉴키즈 온 더 블럭, 뭐 엔싱크, 백스트리트 보이스 이런 아이돌 그룹이 있었는데 미국에서 이제 더 이상 그런 아이돌 그룹이 나오질 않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미국에 있는 십 대나 이십 대들도 새로운 음악을 원하고 새로운 어떤 무대를 원하는데 자기네 나라에서 찾다 보니까 없으니까 눈을 이제 아시아 쪽으로 돌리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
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미래에 대한 걱정이잖아요. 그 불안한 게 저희한테는 좀 더 이제 채찍질 같은 역할이 돼서 앞으로는 더 자극이 돼서 열심히 할 것 같아요.
또 인기란 게 또 제가 듣기로는 식혜의 밥알 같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. 언제 뜰지 모르고 언제 가라앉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내 자신이 뭔가 할 수 있는 다른 무언가를 또 준비를 해야 된다고.